여러분들, 이거는 해리포터에 나오는 성이거든요. 지금 일단은 요 한쪽은 이제 그냥 보여주게 만든 거고, 바깥쪽도 있는데 바깥쪽은 돌리기 좀 힘들거든요. 자, 그리고 일단 요거는 잠깐만요. 이건 Sorting Hat이라고 반죽해줄 때 쓰는 애인데, 해리포터 2에서 거미를 가져오기도 하는 녀석입니다. 저기에는 이제 고기 들고 있는 사람은 론, 그리고 빗자 들고 있는 사람은 말포이, 그리고 이 캐릭터가 바로 해리포터의 주인공 해리포터입니다. 잘못 스카도 있는데 그거는 카메라에서 잘 보여주기 힘들고요. 여기 불사죠? 뭐야? 그리고 저기 세 명, 그 초록옷 입은 사람은 이제 그 부교장 선생님, 그리고 가운데에 있는 사람은 교장 선생님, 그리고 저 맨 끝에 있는 선생님은 일명 볼데모트죠? 그리고 저기 almost no neck 여기 산 우주에 있고, 저기 해리포터의 부엉이가 있고요. 여긴 상자와 움직이는 계단, 그리고 해그리드, 그리고 여기 지니와 배도 있고요. 여기는 보석들이 있는데 잘 안 보여지고, 여기는 그 원하는 거 보여주는 거울 1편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